안녕하세요. 다이아하우스 오피디입니다. 오늘은 서울 은평구 대조동에 왔는데요. 삼 호선, 육 호선, 지티엑스에이를 모두 이용 가능한 연신내역 도보 육 분 거리에 트리플 역세권 신축 빌라 소개해드릴게요. 역 인근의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리실 수 있고 삼 호선과 지티엑스에이를 이용하실 수 있어 서울 중심부로의 출퇴근도 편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 촬영 호수는 이십일 평으로 구조는 방 세 개, 욕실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이 집안에 있어 편리하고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구조가 잘 나와서 평소보다 더 넓어 보이고 팬트리가 있어 큰 짐을 보관하기 좋을 듯 합니다. 거실과 부엌, 방마다 창이 크게 있어 바람이 잘 통해서 환기에 좋겠네요. 서브 욕실이 있는 안방은 부부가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로 자유로운 가구 배치가 가능한 공간이라 여유가 있네요. 오늘 소개해드린 집의 분양가는 오억대로 이 집에 대해 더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방문 예약을 희망하신다면 상단 전화번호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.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들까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다이아하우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